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예배 드리는 모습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다음 주일 예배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두 번째, 1월 말씀 외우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내주세요. 달란트와 선물을 드립니다. 1월 30일 토요일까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1월 암송 말씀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가는 길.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꽁꽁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꽁꽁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꽁꽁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늘 사랑해 주셔서 늘 강건하게 하시고 늘 튼튼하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지켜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2021년이 밝았는데 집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다음 주부터 더욱더 교회에 모여서 기쁨으로 예배 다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예배를 가장 사모할 수 있는 우리 송촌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 친구들 유치원에 가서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믿음으로 나는 예수님의 자녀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고 예수님 믿어야 꼭 천국 갈 수 있어. 이렇게 친구들한테도 말로 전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찾아와 주시는 주님을 우리 친구들이 늘 느끼게 도와주세요. 밥 먹을 때나 잠잘 때나 동생과 놀 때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말씀 들을 때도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믿음으로 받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차곡차곡 쌓여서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힘들 때 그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의 말씀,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어디로 가지요? 여긴가요? 저긴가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기 위해 차례차례 줄을 서서 출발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함께 나아갔어요. 그런데 아주 힘든 길을 지나가야만 했어요. 바로 광야예요. 광야는 나무도 풀도 자라기 힘든 땅이에요. 먹을 물도 많지 않아요. 쨍쨍 햇살이 뜨겁고 가도 가도 어딘지 알 수 없어요. 광야의 낮은 너무나 뜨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쳤어요. 으아, 뜨거워. 발바닥이 뜨거워. 더워, 더워, 너무 더워. 쉿, 구름 기둥이에요. 뜨거운 낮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와, 저것 좀 봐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구름 기둥이에요. 정말 시원해요. 바람도 부네요. 뜨거운 낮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와, 저것 좀 봐요. 구름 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함께 따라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구름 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 멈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때문에 길을 잃지 않았어요. 뜨거운 낮에도 지치지 않고 계속 걸어갈 수 있었어요. 또 광야의 밤은 캄캄하고 추웠어요. 쌩쌩 차가운 모래바람이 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쳤어요. 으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추워, 추워, 너무 추워. 휘리릭 휘리릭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캄캄한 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우와, 저것 좀 봐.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이제 앞이 보여요. 캄캄한 밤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와, 저것 좀 봐요. 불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우리도 함께 따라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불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을 따라 멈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 옆에 장막을 짓고 쉬기로 했어요. 정말 따뜻해요. 불기둥이 있으니 더 이상 춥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편안하게 쉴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편안하게 잠을 잤어요. 쉬, 쉬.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회막문 앞이에요. 응? 회막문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구름 기둥이 회막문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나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세요. 정말 놀라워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아멘, 아멘. 자, 다 같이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심을 기억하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